저거 내 옷인데?
그니까.
어? 이거 빨래했던 건데? 이게 왜 여기 있지?
그니까. 언제 갖고 왔지? <laughs>
오늘의 주제는 서로 옷 코디해주기입니다. 지금 제작진들이 여러분들의 옷을 직접 가져왔어요.
아.
우선 각자 평소 입는 스타일을 소개해주세요.
너 검은색밖에 안 입잖아. <laughs> 풀메를 하고 저지를 입고 이렇게 딱 강의실에. 아니, 화장 왜 했어?
이렇게. 이렇게.
일단 이런 가장 무난한 셔츠, 컬러풀한 맨투맨하고 티. 저도 되게 검은색을 좋아하는데 오늘 되게 컬러풀한 것들만 갖고 오셨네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멜빵 원피스고 얘는 흰색 바지.
그럼 이제 본인의 옷으로 상대방에게 코디해주세요.
너 막 이런 멜빵 입어본 적 있어? 멜빵 원피스?
멜빵은 한 평생 안 입다가 수학여행 때 처음 입고 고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미국에서 물 건너온 이 바지.
잠깐만, 옷 봐봐.
이거 제가 진짜 평소에 자주 입는 거거든요. 이렇게 입고 뮤지컬도 보러 가고 콘서트도 가고.
이렇게 입고요?
네. 거기다 이제 화장도 안 하고.
근데 이 바지 <laughs> 좀 무난한 거 없어요?
이거 무난한데요? 이거 이렇게 하면 이상해? 이 코디가? 이 코디가 이상하다고? 에? 왜 고개 끄덕이세요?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너는 지금 옷을 그렇게 막 못 입는 게 아니라 그냥 센스가 부족한 것 같아, 옷에 대한.
근본적인 것부터가 잘못됐다. 이 말이다.
<laughs> 어떻게 코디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 모르는 것 같아.
옷은 그냥 몸뚱아리 가리려고 입는 거예요.
돌발 미션을 지금 하나 할게요. 여기 있는 감독분들 중에 한 명을 고르셔서 송예은 씨가 코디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요?
네, 저기 있는 옷들로 코디 한번 해주세요.
아, 제 옷까지 다 포함해서?
네네네.
<laughs> 제가 남을 코디해줘도 되나요? 일 화 때 리벤지로 현송 감독님을 고르겠습니다.
그럼 어떤 거 입힐 거야?
아, 사실 아까부터 이게 눈이 갔어요. 윗옷은 민지 거.
나오셨다.
이거 저희 아빠 거예요.
<laughs> 그럼 속에 이걸 입고 셔츠 입고 바지는 이거 이렇게 이렇게 입고 오겠습니다.
아빠 미안해! 셔츠를 입혀보고 싶었는데 셔츠가 검은색이라 셔츠를 입혀봤고요. 그 안에 그리고 받쳐 입을 거. 전 셔츠 잠가 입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그 다음에 바지. 이게 포인트. 이 넣어 입는 게.
여기 꼭 이렇게 양말 안에 꼭 넣어 입어야 된다고.
넣어 입어야 돼요. 음. 넣어 입어야 이게 편하고 펄럭펄럭 거리지도 않고.
알라딘 아닌가요? 알라딘? 지금 보니까 이장님 같아요.
아니에요. 정말 도시인 같아요. 도시인.
이장님 같은데?
백구야! <laughs> 백구 어디 갔느냐?
아, 아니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오셨어요, 이장님. 이장님 오셨어요.
어이 왔는가?
아니요. 아, 정말 도시인 같아요, 현정 씨.
얘는 또 왜 이렇게 잘해 이걸.
아니, 정말 도시인 같고요. 그리고 포인트가 여기 배에 넣는 거랑 이상하다 했는데 저는 평소에도 이렇게 많이 입고 다니.
아니 근데 예은 씨가 본 그, 그분들의 그 패션은 이게 이런 바지를 넣어 입진 않거든요.
그럼 뭐, 입, 뭐 더 입어요?
약간 그 여기 밑단에 시보리가 있는 그런 밑에 고무줄이 있는 그런 옷이나 조거 팬츠 같은 거를 이제 시...
시보리가 뭐예요? 조각 팬츠요?
조각 케이크요?
화가 난다.
조각 팬티요?
팬티?
저 얘네랑 말 못하겠어요.
서로 옷을 바꿔서 입어봤는데 입어본 느낌이 어때요?
제 안에 예은이가 들어온 것 같아요.
이런 옷 아, 아이돌이나 입지 않아요?
아 무슨 소리예요 진짜.
널 사랑하는 찌질이.
돌발 미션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또요?
지금 코디를 바탕으로 자신이 쇼호스트가 되어서 홈쇼핑 판매를 해주세요.
이 옷을요? <laughs> 진짜 이 옷을 누가 사요?
와, 와우.
지금 이렇게 입고 있는데. 이 아, 이, 아, 이런 저지랑 이 아, 이, 이거의 힙색의 조화가 지금 약간 음과 양의 조화랄까?
멋지죠?
옷이 보면은 다들 너무 조, 너무 편해요. 아, 이거 신축성이 다 늘어나고 바지도 너무 헐렁헐렁해서 너무 좋네.
어!
너무 좋아.
늘어지지 마세요! 오래 못 입어요.
아. <laughs>
겨울에도 입어야 돼요.
이게 편함을 추구하신다면 당장 사야 하실 옷이에요.
굉장히 아이돌스러운 옷이에요. 좀 마른 분들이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가로로 돼 있어서 더 보세요. 세로죠? 좀,
아, 이런 디테일이.
아, 난 좀 덩치가 있어 보이고 싶어 하면 추천해드리고요.
아, 그래서 항상 저지를 입으셨던 거구나.
애들이 반응이 너무 좋으니까 조금 색깔 있는 옷도 한번 사볼까. 이번 겨울 맞아서.
드디어. 드디어.
하지만 흰색 바지는 아닙니다.
오늘 무채색으로 낼 수 있는 최악의 패션을 봤다고 생각을 해요.
최악?
오늘의 첫 경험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오늘의 첫 경험은 새로운 나다.
오늘의 첫 경험은 어둠 속의 한 줄기 빛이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당장 벗어도 되나요? 너무 부끄럽네요.
아, 야, 내가 집어 던지고 싶어 지금.
아니요, 전 찢어버리겠습니다. 사랑은 무, 무, 사랑은 무, 무, 사랑지 사랑은 무화.
미친놈.